안녕하십니까. 진짜시황 4월 27일 수요일, 이제 4월이 딱 3거래일 남았습니다. 예, 이제 4월달이 3거래일 남았고요. 어제 이제 FOMC 회의가 들어갔고 이제 오늘 이제 발표가 될 텐데요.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관계가 없겠죠. 어쨌든 시장 참여자들은 미국에서 나오는 소식들은 전부 다 100% 동결 소식 나옵니다. 관건은 척도죠. 향후에 금리 인상이 6월일까? 7월일까? 어떤 이제 그 기준에 대한 가능성을 이제 좀 찾는 건데, 전일 해외 증시들, 오른 것도 아니고 내린 것도 아니고 쟤네들도 눈치 보고 있습니다. 왜 눈치를 볼까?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시기인데, 우리도 뭐 눈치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막 8거래일째 눈치 보고 있는데, 막 눈치를 하도 많이 봐서 막 눈이 찢어질 것 같아요. 자, 진짜시황 월요일날 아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포인트입니다. 청개구리입니다. 다들 청개구리 이야기는 아시죠? 요즘도 어린이들한테 청개구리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IT 전저점 이탈 여부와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호실적 차익 매물 하락, 그 다음에 코오롱 플라스틱 성장 키워드입니다. 이 청개구리라고 표현한 것은요, 시장이 잘한다 잘한다 뭐야 너 사고치고요. 아휴, 넌 커서 뭐 될래? 어? 했더니 뜬금없이 막 장대 뭐 뻥 뜨고요. 그러니까 실적 시즌에 와서 실적에 근거한 일반적인 상식이라면 좋은 놈이 급하게 안 가도 좋으니 빠지지 않고 야금야금 올라가 주거나 뭐 긍정의 반응이 나와줘야 되는데, 실적 좋게 나왔던 KTNG, 좋게 올라가 주잖아요. 왜 그렇게 안 나오냐 이거예요. 실적이 안 좋은 애들은 그래 뭐 실적이 안 좋은 애들은 역으로 보면 너 그동안 너무 안 좋았어. 그치? 예. 앞으로 안 좋아봤자 얼마나 안 좋아지겠냐? 이제 반등 좀 나오자. 그런 건가요? 그래서 터닝포인트인가요? 아주 청개구리처럼 증시가 움직이는데요. IT 전저점 이탈 여부가 주목해야 돼요. 그러니까 IT 전저점 이탈 여부는 IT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전자, LG디스플레이, 삼성 SDI 뭐 이런 거잖아요. 삼성전기.
삼성전자 하나 빼잖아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꺾어버리고 있어요. 이렇게 꺾어버려서 내려가고 있어요. 어떤지 살펴볼 겁니다. 호실적 차익 매물 하락, 어떤 종목들이 나왔는지 어제 많이 실적 발표들이 많이 됐었고요. 현대차도 나왔죠. 자, 먼저 삼성전자는 4월 28일 날까지 1월 29일부터 4월 28일 날까지 취득 예정 금액이 있죠. 2467 522, 예? 2467 522 투자 중개업자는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교보증권, 미래에셋증권, 하나금융투자다라고 공시를 진작에 해놨습니다. 1월에. 그리고 얼마 전에 공시 뜬 걸 보면 4월 18일날 종료인데 취득가액이 2577, 2467인데 2577, 52인데 545. 이러면 4월 28일 날까지 매입은 완료됐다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2차 자사주 매입 시기는 이제 뭐 한 번 더 3차까지 가능하죠. 1차 매입 시기에는 총알바지로 떨어졌던 걸 받아줬고, 2차 매입 시기는 자사주 효과가 있었다고 얘기 좀 해야 되겠지. 3차 매입 시기는 총알바지가 될까요? 아니면 2차 매입 시기처럼 들어올리는 효과를 불러올까요? 그럼 실적으로 2차 지금 28일날 내일 종료이긴 합니다만 예상 기간은 끝났다고 봐야죠. 매입 완료는 전자공시에 가면 나오는 건데. 자, 좋다 이거예요, 삼성전자. 예? 그럼 여기서 현대차를 하나 봅니다. 현대차 4월 1일날 잠정 실적이 좀 발표가 됐는데 어제 이제 실적이 좀 발표됐습니다. 보면은 매출이 증가했어요. 이거는 제가 얼마 얘기를 했지만은 EQ900, 예? EQ900, 에쿠스 후속작 EQ900이죠. 그냥 우리나라도 미국하고 통일을 해버리던가. G90이면 G90으로. 왜 우리나라는 EQ900이라고 하고 미국에다가 G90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니들은. <laughs> 근데 주가는 올랐어요. 현대차. 그러니까 매출액이 증가한 건요, 대형차 EQ900이 영향이 있다고 봐야죠. 다른 건 팔린 게 없어요. 신흥시장에서도 팔린 거 별로 없고, 중형차급 세단도 팔린 게 없고, 아반떼하고 EQ900 효과예요. 그러니까 매출만 증가한 거예요. 매출액만. 판매됐으면 감사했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보시면요, 감소했어요.
그러면 이제 자동차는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현대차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자동차는 보통 과거에 그 무역 지표를 보여드렸습니다. 수출입 지표를 보여드렸습니다만 이 4, 5, 6 5월달 정도까지 보면 돼요. 4, 5 요 안에 사실상 판가름이 나요. 왜냐면 이런 큰 내구재들은 우리가 일반 소비자들이 살 때도 연말에 가서 사는, 한 여름에 뭐 이렇게 사는 경우 드물어요. 1년에 계획이 나올 때 연초에 어떤 계획에서 소비를 크게 하는 편인데 뭐 그것이 수출입 동향에도 나옵니다. 3, 4, 5 요때 가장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8월 달에는 휴가철이기도 하고 또 일반적으로 자동차는 그때 또 노조들이 또 파업도 하고 그때 한번 삐끗거려요. 여름 휴가철 8월이랑 9월에 뭐 추석 때. 그렇다면은 이번 4, 5월 달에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데 글쎄 그게 기대치가 좀 있어서 이렇게 어제 반등이 나왔을까? 라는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EQ900이라고 G90이 북미 시장에 7월 달부터 판매 때문에 그 효과인가 벌써부터 나오지도 않는데 시장에 대해서 아직. 어쨌든 현대차는 실적이 발표되는데 안 좋은 게 좀 나왔지만 어제 자동차 업종들이 강하게 푸시해줬어요. 이게 청개구리죠. 뭐. 얘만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IT를 보세요. LG전자 이건 지워도 되겠죠. 피보나치 올라갔다가 3월달부터 꺾고 4월에 꺾고 전저점 깨고 내려오고 있죠. 슬슬슬슬슬. 그러니까 추세가 완전히 꺾었다라고 이제 지나봐야 했지만 꺾어 내려가려고 하는 흔들림이 있잖아요. 삼성전기 전저점 깨려고 하는데요. 올해 저점. 이거 올해 저점 깨질 거라고 봐야 되겠죠. 이 정도면. 예. 오늘 반등 나온다 해도 깨진다고 봐야 돼요. LG 디스플레이 3바닥 쭉 만들어지만 올라왔다 눌렀다 깝깝하다. 그죠? 흐름이. LG이노텍 전저점 깨는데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LG이노텍은 LG전자의 부품, 삼성전기는 삼성의 부품, 바늘 가는데 실 따라가듯이. 근데 삼성전기는 LG이노텍이 이렇게 안 좋아요. 그러면 역으로 LG전자나 삼성전자가 그렇게 좋을 수 있을까? 아, 바늘 가는데 실 따라가잖아요. 실 가는데 바늘 가고 똑같은 건데 좋아지려면 둘 다 좋아져야지 왜 두 녀석 중에 하나는 안 좋아질까요? 그게 저는 고민이라고요. 그렇다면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누가 거짓말하고 있을까요? 빠지고 있는 애가 거짓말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버티고 있는 애가 거짓말하고 있는 걸까요? 전 버티고 있는 애들이 거짓말이라고 봐요. 왜? 정말 좋았다면 얘 부품 관련 애들이 더 강해, 이렇게 빠지진 않더라도, 강하게 올라가진 않더라도 이렇게 빠지진 않아요. 이게 좀 한 아이러니예요. 이걸 저는 여러분 IT 내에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봐요.